샬롬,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요, 볼록한 이두와 어깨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운동. 예, 요즘 바쁩니다. 예, 한 방에 해야죠, 한 방에. 자, 뭘 할 거냐면 우리가 흔히 하는 press curl, 바벨 curl, 바벨 curl과 그 다음에 아놀드 프레스, 아놀드홍 프레스 아닙니다. 아놀드 프레스를 같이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여러분, 자, 먼저 어깨 넓이만큼 잡아서 이두 운동을 합니다. 아셨죠? 그리고 바로 프레스라고 다시 내려서 하나, 후, 둘, 후, 셋, 후, 넷, 후, 다섯. 어우, 막 힘들어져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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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우, 우. 오케이. 이렇게 두 가지를 병행하시면 짧은 시간에 멋진 이두와 어깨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.